나 들어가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군이 기다리는 거야. 군아 먹어. 병원 가자. 잠깐만 기다려.
나 나와, 괜찮아. 왜 떨어? 괜찮아. 군이 나와. 나와, 나와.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. 괜찮아. 나와봐. 아, 나오기 싫어.
예.
이 점 삼.
예.
간 수치가 좋아졌고,
예.
네.
그 다음에 지금 우리 척수염 약이 그 간 독성 있는 약이란
네.
예.
말이에요.
네, 네.
최대한 우리가 간약을 섞어주긴 하지만 어, 지금 이 상태로는 이제 몸 좋아졌는데 간 수치는 좀 올라가요.
네.
왜 그러냐면 스테로이드 때문에 그래요.
아,
근데 척수염을 잡으려면 그 약 말고는 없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어, 지금 이제 테이퍼링 한다 그랬거든요. 제가 용량을 줄일 거예요.
음, 예.
네.
그래서 오늘 이제 이 주차예요.
네.
네.
이제 약 이제 첫, 첫 주 이 주차거든요.
네.
그러니까 그 약을 먹으면서 이제 아마 간 수치가 올라가요.
음.
그래서 이 주차, 그 다음에 삼 주차, 사 주차까지만 먹을 거예요.
네네네.
사 주차까지만 딱 먹고 나서 이제 약은 끊을 거거든요.
예.
네.
그래서 이제 간 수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.
네.
음, 예.
어, 그래서 어, 오늘도 지금 한 십 퍼센트 정도 스테로이드 용량을 줄였거든요.
네. 네.
음, 예.
어, 약을 찍고 있고요. 아마 이제 염증 수치는 삼십오였잖아요.
예.
저번에 좀 높다 그랬는데 오늘은 십팔로 떨어졌고, 제일 중요한 씨씨알피 백칠십육, 이십육, 십일, 오늘은 오 이하로 떨어졌어요.
음, 다행이다.
정상으로 이제 회복됐어요.
예.
이거는요. 그러니까 척수염에 대한 약을 먹고 스테로이드를 쓰니까 염증이 가라앉거든요. 근데 그 약은 어찌됐거나 좋은 작용도 있지만 반작용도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간 수치가 어, 어, 떨어졌었잖아요.
어이구야. 예.
예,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는 어, 약을 먹는 동안에는 좀 감수해야 돼요. 안 먹을 수는 없거든요. 다시 마비가 오거나 그러면 안 되니까.
음, 예.
그래서 이거 다음 주에 또 약 한번 지을 때 수치 체크하고, 어, 수치가 조금 높다 싶으면 간약을 많이 집어넣을 거예요.
네. 아, 네네.
오늘도 지금 간약을 좀 추가할 거거든요.
음, 예.
그래서 오늘도 추가해서 지을 건데, 어, 일단 다음 주 일월 구일 날 오셔가지고 한 번 더 약 지으면서 한번 보시죠. 네네.
네네.
음, 예.
네, 특별한 이상은 없죠?
네.
음, 예.
음, 네.